펍지 네이션스컵 이제 마지막 방콕에서의 마지막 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 매치에서의 주인공 누가 될 것인지. 에란겔에서의 싸움이 좀 시작됐고 왼쪽에서 오른쪽 밀타 파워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입니다.
야, 킬수는 진짜 많이 챙겼죠. 이렇게 보면.
네.
어?
아, 진짜 오랜만에 나온 서클인데요, 이거.
와, 자, 아래쪽으로 자기장 잡혔습니다. 포친키, 쿼리,
아,
예, 이거 완벽한 승리를 위해서는 영국은 진입 안 하고 그냥 브라질 잡아먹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죠.
네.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는 방법이 좀 남아있고.
무조건 초반에 떨어지는 이 선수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네,
네.
첫 번째가 아르헨티나와 일본이 될 수 있습니다.
과감한 선택의 그 첫 번째 시작이죠.
네.
네.
일단 이 안쪽에서 멸망전 구도가 만들어지긴 했지만 사실상 꽝 붙는 4대4 싸움은 아니었거든요.
네.
코앞에 계단에서
네. 자, 술탄 그리고 바로 두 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폴리 위험해요.
바로 앞에서 시즌
시간 잘 잰 거 보세요.
일본 팀의
와!
아, 오, 그래도 올라가면서
계산까지 하면서 네, 체력 위에서 본래.
아, 폴리!
자, 알라이브 선수님 바로 받아치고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알리에브
네, 알리에브가 안쪽에서 한 번 더 세이브를 해줬기 때문에
예.
한 번의 기회.
구도상으로 아르헨티나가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명 전부 다가 기어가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샷건 싸움. 예, 오, 샷건 싸움.
오!
오오오오, 체력 빠진 거 지금 확인하고.
아니,
자,
트레이드가 안 돼요.
일본 굉장히 과감해.
긁어주나요? 누웠어요.
아, 트레이드 해줬어요.
와, 바깥쪽에서
케인 어그로 끌어줬습니다.
와, 계속해서
아, 마틴
마틴산.
엎치락 뒤치락!
아, 그래도 혼자 남았어요.
피셔 남은 선수. 자, 여기서 확킬까지 내고 있습니다.
아,
아, 일본 지금 아키하바라에서 지금 응원하고 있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일본. 네.
네.
조기 탈락은 좀 아쉽거든요.
2명 남았어요.
네이션스컵의 마지막입니다.
음?
그리고 이것도 사실 발소리 체크를 통해서 화장실로 도망간 거 알 수 있어 보이거든요. 왜냐면 아까 전에 기절한 인원이 정보를 줬으니까요.
네.
와!
와, 야, 이걸.
아!
와, 샷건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네, 일본의 여정은 여기까지가
예.
네.
끝이었습니다.
예, 여기.
한두 번 보다가 없으면 무조건 들어갈 걸 예상할 수밖에.
예. 에이, 설마 좀 이 타이밍 누가 있어?
아,
네, 너무 절묘하죠.
예. 아!
매복을 또 해놨어요.
자, 지금 매복입니다.
매복을.
매복입니다. 매복이면 살아야죠.
그래도?
자, 끌어내면서 기회 만들어야 됩니다.
잘 막아줬고, 네, 래쉬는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살리기가.
매복 봐야죠. 어디서 매복하고 있는지 찾아야 돼요. 네. 자, 이렇게 매복하고 있는 차이니즈 타이페이. 이런 작전들을 자주 씁니다, 이 팀.
네.
아,
이전 매치에서도 나왔었죠.
네. 매복의 차이니즈 타이페이.
아,
연막 뿌려졌고
덫을 너무 잘 쳐놨네요.
바퀴까지 깨고 있어요.
네, 이거 잡아먹지 못하면은 여기서 끝날 수.
잡아보고 브라질 와요. 브라질 와요.
브라질이 이 킬 로그를 놓치지 않나요?
아, 이거 좀 들어가서 아예 점수를 얻겠다라는 승부수를 띄우고 있습니다. 브라질.
아, 이게 킬 포인트가, 예, 킬 포인트가 많이 필요하니까 브라질.
경쟁자를 직접 제거죠. 네, 자기장 왼쪽이고.
자, 그렇다면 이번에
한국 팀과 지금 점수가 동시에 나온다면 브라질은 쫓기는 입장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한 명 잃은 상황이고요.
지나가야 됩니다.
헤이븐 선수의 자, 살아야죠, 살아야죠, 살아야죠.
지나가야 됩니다. 바퀴 조심해야 돼요. 바퀴 조심해야 돼요. 오!
오.
얀니가 이 타이밍에 해줬는데요?
네?
네.
그리고 이거!
야, 이거 확, LP1이 진짜 한국팀 여러 번 울리네요.
이야. 자, 이노익스 쓰러졌어요. 브라질. 지금 순위권 팀들이 아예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직접 왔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런 동선이면 브라질도 우승은 물 건너가요.
네!
네.
본인들도 지금 무리를 많이
네.
쓰러지고 있습니다.
했죠?
한국이랑 싸워서 영국만 웃죠?
건드릴 팀을 건드렸어야죠!
네, 한국 건들이 영국이 웃어요. 자, 여기서 웃고 있습니다. 자, 계속. 자, 이제 남은 선수 3명이고
와, 헤이븐 백업샷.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네.
점수가 좀 필요한 브라질.
아, 예, 한국도 이제 떠나야 됩니다.
네.
2명 남았어요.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와.
아, 베트남은 지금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따라잡기 위해서는 무조건 생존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 브라질 3명 선수가 지금 남았고 2점을 확보했어요.
아, 점수가 필요하니까 그냥 화끈하게
3.5.
와,
야, 밀어요.
밀어버려요.
과감합니다. 캐나다가 아직까지는 페리피어의 아담 선수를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아, 베트남 킬 올려요.
네.
이 안쪽으로 점을 찍는 플레이를 했을 때 지금 이게 좀 위험할 수 있었는데 오히려 잡아냈습니다.
네.
베트남?
이거 기절 안 나오면 오!
베트남이 여기서 와, 그래도 솔리스를
맥시!
네. 그리고 영국의 그 캐도크 검문소 전략은 실패입니다.
네,
실젠 선수가 끊임없이 의심해서 그 다리를 건너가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바퀴 다 터뜨리고 예, 덕마이 선수가 살리기 위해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입장할 때 그것도 뒤통 톡 톡. 자, 맥시 톡 더블 two tap two tap
여기다가 자, 나오는 한 방, 둘, 셋, 넷, 다.
톡톡 톡톡.
맥시
예, 나오지 않았군. 바퀴 터뜨리고 있어요.
때문에 밀밭자기장이 확정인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네.
아, 예, 터키 또 장사.
중국도 굉장히 할만해졌죠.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자,
자, 미리.
터키 아이스크림!
아, 야, 이거 아, 차로 그냥 밀어버렸습니다.
아, 밀어버렸어요. 근데 또 차가, 또 차가, 또 차가.
도로. 야, 이거 오히려 지금
또!
오?
네, 지금 바로 들어가는.
차가 다 밀어버렸어요.
네, 자, 들어가서 밀고 밀고. 자, 그럼 남은 선수 두 명의 선수가 지금 남았고.
아, 예, 이거 확정적으로 이 앞에 전방에 배치된 인원들이 잡아야 했었는데 못 잡았습니다.
네. 자, 못 끊어냈고 지금 터키 두 명의 선수가 남았습니다. 베트남 추격전.
자,
지금 미국이 따라가고 있는데 좀 멀어집니다.
지금 창고 쪽도 지금 비어있거든요.
네, 중국도 맞붙었어요.
예, 와우.
네.
샤오루, 어제는 실수가 좀
핀란드 웨스트. 오오오오.
아, 이게 이번에도.
있었는데 샤오루가
네, 오, 들어가서 잡아주고 서로 피가 철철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자, 혼자 남긴 했어요, 그래도.
네.
잡아낼 수 있죠.
자, 기절된 선수들 끊어내면서 킬을 기록하고 있고 지금 나와서
자, 페이지가. 페이지!
우와!
나와서 나와서 하나
페이지?
아니 설마?
페이지!
더 페이지 하나 더
아니 페이지! 16발!
페이지!
페이지
와! 핀란드!
안 돼! 와.
추격을 다
휘바!
아.
돌렸습니다.
휘바!
자, 그리고 베트남 쪽으로 지금 브라질 들이받습니다.
네.
아, 베트남 또!
아!
다 끌어먹고 있습니다. 그것도 경쟁자를 직접 제거.
아, 이거.
같이 갔어야 되는데 혼자 갔어요.
자, 베트남 2위까지 노려보는 상황을 만들 수 있나요?
예. 이거 위치 알았죠? 아, 이거 브라질 전멸이에요.
네.
와, 이거 못 살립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오히려 베트남이 브라질 따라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고 있어요.
VHG 선수는 사실 빠져나가기가 불가능한 위치인 것.
아우!
네.
와, 끝났어요, 브라질.
자, 지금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정리가 됐어요.
네.
베트남이
이거 베트남?
자, 영국 우승 확정.
네,
예,
네.
확정이에요.
확정인데.
네, 영국
베트남이
네. 아,
핀란드도 한 명 남았고요.
핀란드도 한 명 남았기 때문에 네, 4위권 안싸움에서 이제 베트남과 대한민국이 어디까지 버텨주면서 점수를 얻느냐의 싸움이죠.
예, 사실상 지금 4위가 확정이고 영국 확정, 영국 우승 확.
와, 영국 진짜 과감해요.
마지막 치킨까지 가져가면서 피날레 장식하려고 하나요?
아니, 그림까지 아름답게 만들려고 하나요?
네, 마지막
그런가요?
네.
최종 우승의 치킨, 마지막 경기에 치킨까지 가져가면은 사실
마지막 진짜 에란겔은 영국 그 자체다 이런 느낌을 심어줄 수 있죠.
네.
네,
어?
지금 윈,
근데 이게 양쪽에서 호주가 둘러싸이는 구도가 돼버리는 바람에
아, 근데 이게 영국이 일방적으로 때리면서 hit and run을 할 수 있는 그 구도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도로 쪽을 타면 되거든요.
네,
미국이 좀 더 내려가지 않는 이상 네, 영국은 한 번 더 빠질 수 있죠.
네.
자,
자, 자기장 맞으면서 할 수 있는 그 여유가 아직까지는
티그튼,
오, 근데
있어요.
베트남?
이게 베트남이 한국 같이 껴가지고 해우소, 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해우소 들어가나요? 자, 해우소에 일단 차 한 대를 갖고 들어가기 때문에 바퀴가 터져버리게 되면은 그쪽이 그냥 무덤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근데.
대한민국 지금 10점 차인데요.
아.
네, 아,
이게 좀 베트남이 좀 빠르게 아웃해주고 그 기회를 좀 살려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 보입니다.
예, 이거 베트남이 있는 자리를 누구도 지금 점령하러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지금 굉장히 좀 좋은 위치를 먼저 선점을 했고,
네.
왜냐면 팀들이 다 지금 동남쪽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베트남은 무조건 top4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
네, 오,
근데 마이클 여기서
와, 마이클 진짜 이번 대회에서 살아나는데,
자, 영국, 네, 와,
네,
아,
네,
어쨌든 영국
네, 우승.
아무래도 영국 최종 예, 예,
최종 우승. 예, 진입로를 설정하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예, 제가 봤을 때 이거 베트남 치킨도 가능해요.
오, 서울, 예,
나머지 인원들도 25명이면은 꽤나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네.
네, 한 명 쓰러졌고요.
와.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위에서 키는, 아, 이거 잘 끊어내고 있어요.
야.
키는.
오히려 캐나다와 독일이 마지막 매치에서 이 페리피어 중심으로 올라오면서 힘을 좀 내주고 있고요.
자, 베트남도 사실 2위를 하기 위해서는 가만히 집안에 박혀 있으면은 3위 확정이에요.
네.
네,
킬 포인트가 외곽에서 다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서울 끝까지 끝까지 근성어린 모습
자, 우와, 로키,
오, 로키.
로케!
자, 좋습니다.
서울, 로키 서울.
로키 서울.
자, 킬, 확kill, 확kill 올릴 수
좋아요.
자, 끌어내고
있나요?
네.
1점씩 2점씩 올리면 됩니다.
자, 대한민국 우승은 못했지만 근성 있는 모습, 투혼 어린 모습, 예, 보여줘야죠.
보여줘야죠.
가능성도 조금은 남아있겠지만
네. 네.
그렇죠.
접근 자체를 허락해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의 치킨 확률은 지금 50% 이상.
이치크리치. 아, 노린즈에게 당했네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독일의 주포가 사라졌습니다. 오, 그래도 살릴 수 있나요?
네. 자, 백업.
백업샷으로.
네.
로키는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미국을 노리고 있어요.
그 가능성 자체가 점점 지워지고 있거든요.
네.
네.
킬 포인트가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냥 안전하게 치킨을 먹고 4kill 이상을 만들어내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지금 제가 들어가서 잡아내고
아, 누린즈!
누린즈!
노린즈 선수가 지금 여기서 해결사로 혼자 남아서 자, 이거 몇몇 개 좀 잡아낼 수 있나요?
와, 이것도? 와!
잡아냈습니다.
신보이!
잡아냈어요. 신보이.
재치 넘치는 플레이!
노린즈와 신보이 차량 타고 이동하는 걸.
야, 서울!
서울!
서울 끝까지 끝없는 서울, 대한민국의
서울!
자, 끝까지 해줍니다.
수도 서울.
끝까지 해줍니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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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네. 자, 기다리고 있어요. 우선 여기서.
와, 누린즈 끝까지 하는 거 보세요.
네, 최선을 다해주고 수많은 팬들의 응원이 기다리고 있기
네.
네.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선수들은 보여줘야 되고요.
그쵸.
지금
이 선수의 행동 하나에 지금 현장이 들썩들썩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누린즈!
안쪽에서 탄은 많이 없지만 투탄창이면 충분히 할 만합니다.
네.
누린즈!
노린즈 얼마나 더 잡아낼 수 있나요?
자, 수류탄이 두 개나 있는데요.
캐나다 상대 많아요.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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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누린즈!
킬에 걸렸어요. 하나 더 체력이 없어요.
누린즈!
체력 13.
뒤쪽에서 미국이 또 와요. 미국이 와요.
네, 자 오는 거.
자기장이 온대요, 근데?
자, 연막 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회복하고.
자, 오히려 자기, 연막 안으로 뛰어들어서
오?
네, 근데 문제는 자기장, 노린즈.
시간 벌기? 자기장이 와요, 누린즈!
야, 누린즈 체력 감고 있는데, 와, 기적과
확인하고 제어를. 노린즈.
이걸 한 번 더! 누린즈!
자, 위에서 하나 더 노린즈.
같은 플레이. 거기다가 하나 더.
6발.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자기장 보고, 자기장 보고, 자기장 보고.
노린즈.
위험한데요.
아, 야, 저력 있는 모습 보여줬어요.
와, 진짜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게 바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자, 아르헨티나 3으로 간
그렇습니다.
pubg.
정신!
네, 자, USA 지금 무너진 상황이고요.
캐나다와 아르헨티나 싸움이에요.
네,
자, 베트남은 아예 벗어나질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두 명의 선수가 지금 남아있고
오.
자, 바퀴가 터졌을 것 같은데요.
이 상황을 이용하면서 네,
대한민국.
자, 그리고 킬이 너무 없는데요?
네, 이거 베트남은 역전 불가 아닌가요?
네.
이 정도면?
너무 가만히 있어서.
네, 지금
네, 킬 포인트를 다 뺏겼어요.
네.
외곽에서 전투가 많이 일어난다고 해서
네,
그리고
무조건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다 잡아야 돼요. 베트남 입장에서는.
만약에 빠지는 베트남의 3명 쪽에 지금 한국 쪽에서 기절만 만들어주면 페이지가 또 어떻게 할지 모르거든요.
네.
아,
아, 실젠.
정말 악몽과 같은.
화염병, 화염병. 아, 끝났는데요.
잘못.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네이션스 마지막 경기.
너무 잘 싸웠습니다.
네,
네.
네.
힘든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의 그 투지를 좀 보여주면서요.
그렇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준 대한민국 박수를 보냅니다.
네. 함부로 나설 수가 없었죠.
네. 자, 클로리스. 자, 선수 하나 끊어주고, 오, 사파우.
아, 여기까지네요.
자, 1점을 좀 추가하면서 이제 남은 팀 아르헨티나.
야. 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 것인지. 근데 덕마이가
네.
어?
지금 체크를 못한 것 같은데요? 피셔를 체크를 못하고 그냥 앞으로 진출했어요.
네.
자, 검문 검색 안 됐어요. 이거 베트남 큰일 났습니다.
자, 이 싸움에서 정마이 선수가
이거. 네, 다 잡아내면 일단 한 번 더 마지막에 봐야 되겠지만 일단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자, 노릴 수 있나요? 숨죽이고. 자, 매복.
베트남.
피셔.
이거 난리 나요, 이거.
네.
마지막 치킨을 못 먹는 상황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고 빠지고 있어요. 네.
피셔가 지금 오 베트남. 자, 두 명의 선수가 센터 쪽으로 들어가죠.
아, 근데 베트남이 연속 치킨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으면 네.
중앙부로.
네, 이거 생존 점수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스스로 개척하는 모습을 베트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진짜 어렵게 왔거든요.
네.
마지막을 치킨으로 장식할 수 있으면 말도 안 되는 2위 대역전극의 그 시나리오가 완성이 될 수도 있어요.
아르헨티나도 엄청난 경기력을 이번 매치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12kill, 가장 많은 킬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아, 시작됐어요. 이제
점자기장 시작됐습니다.
야,
마지막 싸움이에요.
이 PNC 2022의 마지막
자,
네.
점자기장입니다.
그렇죠.
자,
최종 자리를 놓고 마지막 싸움을
마지막!
6대, 예, 세계 6대 글로벌 대회에 모두 참가한 유일한 선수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실전!
실전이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살아남아 있어요. 그리고 살아남아 있습니다.
베트남 새로운 패기.
네.
그리고 이 배틀그라운드 역사를 새롭게 쓸 베트남.
자, 아르헨티나에게도 수류탄이 하나 남아있긴
과연
네.
하거든요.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이쪽은 진짜 말 그대로 융단 폭격이에요. 수류탄이 한두 개가 아니고 10개가 넘습니다.
네.
자, 좀 더 들어와라. 수류탄 거리까지 좀 더 들어와라. 체크하고 있죠, 지금. 자, 연막탄 좀 더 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던질 준비를 하는 상황인데
연막은
자, 융단 폭격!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시작되고 있어요.
자, 위로
야, 이거 피할 수
시작되고 있어요.
하나.
있나요, 이거?
자, 이거 슈팅 게임이에요.
자, 너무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슈팅 게임이에요.
둘,
자, 날아오는 거!
슈팅 게임이에요.
피하게.
슈팅 게임이에요.
날아온 거!
수류탄 맞습니다. 11개.
자, 날아오는 거 육안으로 보면서 다 피해야 되는데 아끼고 있습니다.
네.
좀 더 들어와라.
자, 앞으로 오면
기절이 안 나오니까 기절이 안 올라오니까.
오, 이거!
괜찮아. 이거 정확하게 들어갑니까? 연막 쪽으로 하나.
자, 이거 한 명 기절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거 수류탄 피하기예요.
오, 살짝 살짝.
와, 이거 계속 피해요.
수류탄 피하기입니다. 폭피하기, 폭피하기 다 피하나요?
계속 피해요.
오, 잘 피하는데요?
아르헨티나 와,
아르헨티나
연막이 많아요.
지금 거의 뭐,
연막은 많아요.
메시의 나라.
네, 수류탄 드리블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이 수류탄 덕마이.
자, 왼쪽으로 다 피해요, 더 피해요, 또 피해요.
다 피해요.
쪽으로
아르헨티나 다
오,
피합니다.
피해요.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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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자, 트래픽 다 피해요, 다 피해요.
그런데 데미지 들어가기 시작했다.
수류탄.
이거.
클로리스의 수류탄 이거 기절 나오는 거 아닌가요?
자, 다시 한번 또 오나요, 또 오나요?
와, 다 피해요.
하나 나오나 다 피해요, 다
와,
다 피해요.
피해요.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남미 드리블의 나라.
이거 수류탄 드리블 미쳤습니다.
열정의 나라, 열정의 나라, 남미.
예, 드리블의 나라. 자, 두 명 피셔 위에서 하나 더 지금 잡아내고
아르헨티나. 아이사키.
정말 하이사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까지 기절당했습니다.
자, 끊어낸 남은 선수, 남은 선수 하나,
마틴 살려줄 수 있나요?
근데 의료용 키트를 썼어요.
남은 선수 하나, 위치. 네,
사파우가 점찍기 가능한가요?
과연, 과연, 과연.
하나 더.
사파우!
자, 위에서 사파우, 사파우.
여기서
와!
와, 베트남
아, 베트남.
마지막에 기회를 잡아내면서 전 세계에서 이 베트남이 강한 나라임을 증명해냈습니다. 네이션스컵.
와, 지난 대회에 이어서 이번에도 강세를 보였고 이번 대회에서는 영국이 최종 챔피언이 됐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그렇죠. 최종 네이션스컵 챔피언 영국!
영국!
전 세계 최고의 선수를 지닌 나라, 이 수많은 배틀그라운드 팬분들에게 감동을 선사한 나라는 바로 영국!
영국!
결국엔 네,
아, 진짜 잘했습니다. 베트남 2등 갔어요. 와, 동점 나왔습니다.
높아서
높아서
그래서 1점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야.
아, 이거 베트남도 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멋지네요.
이 베트남의 모습을 보고 전 세계 배틀그라운드 팬분들이 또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아, 저희도 감동입니다.
지난 PNC에 이어서 이번에도 베트남은 강팀임을 증명했습니다.
와.